저는 경기도교육청에서 햇수로는 한 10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. 네, 학교폭력 전담 변호사죠, 뭐. 네, 근무했습니다. 저는 꽤 오래 이 학교폭력 업무를 했기 때문에 비교적 많은 경험을 갖고 있을 것 같아요. 네. 학교폭력 중에 뭐가 가장 많을 것 같으세요? 유형 중에? 언어? 맞아요. 그럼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네, 관계적인 폭력이 생각보다 꽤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. 학교폭력이 경미하다는 말에 좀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많아요. 예, 그것도 제가 인정을 합니다. 모든 학교폭력은 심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튼 저는 이렇게 뻔한 말일 수도 있는데요. 예, 집에서 좋은 말씀 해주시고 따뜻하게 아이 대해주시는 게 실제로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대리학습이 어마어마해요. 아이에게 어떤 말을 해주기 전에 일단 뭐 내가 행복할 필요가 좀 있겠다. 내가 좀 따뜻해질 필요가 있겠다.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저는 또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될 필요 없다는 얘기 되게 많이 해요. 근데 생각만큼 아이들은 그게 어렵다는 거죠. 우르르르르르르 이제 자꾸 앞에 가는 애 따라가고 싶으니까요. 나만 빠지는 거 좀 두려우니까요. 그래도 잘 보이려고 너무 애쓰지 말자. 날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걸 과감하게 인정하자. 부모님들이 더러 그렇게 좀 턱하니 별거 아닌 것처럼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. 저는 이제 평생 이 환기가 되게 중요하다고 사실 생각을 합니다. 가서 사과를 받고 싶은데 사과를 안 한 거죠. 근데 아까 이런 건 없다니까요. 100대 0이라는 건 사실은 없어요. 수사기관 법원에서는 처분이나 처벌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주의해야 하는 거죠. 모두 시효라는 게 없어요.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건 맞는데요. 다만 늦었다 하더라도 사과는 하는 게 맞는 겁니다. 예, 그래야 학교폭력과 관련돼서 안전한 학교가 만들어질 수 있다. 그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긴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. 지금까지 변성숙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